You가 IO고 너에게 뭘 보여주겠대? 이렇게 해가지고 너에게 쉬운 스텝 단계들을, 그러니까 이건 DO가 되는 거죠. 나는 그에게 책 한 권을 주었다고 똑같은 수여 동사죠. 나는 너에게 쉬운 단계들을 보여줄 수 있어. 이때 steps는 여기도 써 있네요. 단계들. 좋은 단계를 보여줄 수 있어. 쉬운 단계들 보여줄 수 있어. Sounds interesting. 야, 그거 되게 재밌는 얘기다, 너. 이때 interesting은 형용사예요. 참고로 현재 분사고, 여기 현재 분사니까 형용사예요. 얘는 우리가 뭐라고 부르는 거냐면 EV 형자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일반 동사인데 옆에 형용사가 왜 나옵니까? 일반 동사 앞에 부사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무슨 얘기입니까? 아니, he is quick 하고요. He walks quickly 이렇게 있고요. He looks quick. 이게 이제 첫 번째 나와서 외우라는 거 아니야? 뭐라 그러냐 그때? 비동사 옆에 형용사, 일반 동사 옆에 부사. 얘가 기본인데 얘가 기본이라니까요. 참고로 이거 고3까지 나온다고 여러 번 얘기했어요. 이렇게 나오지 않죠. 얘가 이제 the 비 the비나 how 도치나 as as 사이에 들어갈 때 형용사가 나오냐 부사가 나오냐를 얘기할 때 비동사 옆엔 형용사 나와야 되고 일반 동사 옆엔 부사 나와야 돼요. 그는 빠른 상태이다. 아, 이 형식일 때 비동사는 이다지. 일형식일 땐 있다고. 그는 빨리 걷는다. 그러니까 빨리라고 했을 때는 부사로 걷는다라는 일반 동사 꾸며잖아. 부사가 문장에서 뭐하니? 동형부 수식. 무슨 동? 일동. 지금 얘가 뭐해서 부사가 일동 수식하잖아요. 빨리 걷는다. 그래서 얘는 화살표 써야 돼요. 얘는 연결만 하지만 화살표예요. 얘가 얘 수식해요. 빨리 걷는다. 얘는 뭡니까? 얘는 일반 동사인데 비동사가 아니잖아요. 일반 동사인데 왜 옆에 형용사입니까? 얘가 뭐라고? EV 형자라고요. EV 형자 중에서 이 중학교 2학년 때는 우리가 보통 감각동사라고 하는 걸 한단 말이야. 그 감각동사라고 하는 것들이 뭐뭐가 있는지는 했었을 거예요. 요거는 안 했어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뭐뭐로 들린다예요. 옆에 형용사 나오는 겁니다. 일반 동사도 옆에 형용사 나오는 이유가 얘가 EV 형자라서 그런다. 그게 뭐예요? 아, 괜찮아, 얘들아. 지금은 그렇게까지 안 들어가도 돼. 나하고 수업하는 애들은 알기 때문에 이거를 좀 얘기해 주는 거고요. 처음 듣는 사람도 있을 텐데 1과가 끝나야 돼, 빨리. 여기 찢어가지고 뭐가 생략된 거야? It이나 뭐 that 같은 게 생략된 거죠. It 아니면 that이. That sounds interesting, it sounds interesting 뭐 이렇게 쓰니까 이때 that이나 it이 생략되는 거죠. 보통 생략해서 쓴다고요. 회화 상황에서는. Spoken English에서는.
아, 이거 재밌게 들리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 현재 분사입니다. 형용사입니다. 전에도 얘기했지만 요 밑에 써 있는 것도 꼭 열심히 읽, 여기 써 있네요. Let us의 축약 나오잖아요, 다. Be interested in 중요하다잖아요. 뭐뭐 예정이다 라고 해서 will하고 같은 거예요. 이거 what절 이거 중요하니까 표시돼 있잖아요. T 돼 있잖아요. 그래서 외우라고 이거 what절. Are you going to show us 이거 외우라고요. Today 오늘 우리에게 뭘 보여줄 예정이니? 내려가서요. 뭐뭐 하는 방법을 알아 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사형식이죠. IO, DO 나왔잖아요. 이건 mother tongue이 되면 이런 중간기말고사에 나온 문법상은 정말 쉬운 게 되는 거예요. 상대방이 한 말에 대해 재밌겠다는 표현으로 sounds interesting이나 how interesting 등을 쓸 수 있다. 이것도 괜찮은 말이네요. 여기에 sounds interesting과 같은 말을 쓰시오 라고 하면 정말 재밌겠는 걸 해서 how interesting 이렇게 되면 느낌표 마크가 있어야죠. 아, 정말 재밌겠다. 여기 it is가 생략된 거예요. 선생님, 그런 건 다 어디서 하나요? 3800서에서 할 겁니다. 3800째를 기대하세요. 중간기말고사가 없었던 작년에 중간기말고사가 별로 없었잖아요. 그래서 니네하고 지금 비슷한 시기에 왔던 그 애들이 진도가 되게 빨랐어요. 그 코로나 덕택이에요. 너넨 작년 여름에 8월달에 뭐 하고 있었니? 걔네 여기 와서 개 고생하고 있었다요. 작년 8월부터 시작한 애들 여기 와가지고 나한테 인상 벅벅 쓰는 아저씨 앞에서 진짜 개 고생하느라고 써가면서 외우느라 엄청 힘들어했었죠. 네, 지금은 굉장히 좋은 상태가 돼 있잖아요. 그걸 버텨보세요. 너희들이 보겠지만 거기에 초등학교 때 보내드리고 같은 학교도 있겠지만 공부 잘하는 애들 섞여 있잖아요. 걔들이 다 버텨낸 애들이에요. 자, 관심은 뭐냐? Music이고요. 밥은 painting이고 탤런트는 sing high notes easily. 높은 음들을 쉽게 불러요. 이 easily 가 여기 있는 sing을 꾸며주는 거고요. 밥은 사람 이름이야. 먹는 거 아니야. 그림을 그려요. Draw a face quickly. 얼굴을 아주 빨리 그려요. 이 quickly는 부사가 뭐 꾸며주니? 빨리 그리다 아니야? 그러니까 일반 동사 꾸며주니까 부사가 나오는 거지. 일반 동사 꾸며주니까 부사가 나오죠. 쉽게 노래한다. 빨리 그린다. 형용사하고 부사의 차이점을 빨리 깨달으셔야 돼요. You need to learn what different, how different, sorry, how different they are. 뭐가요? 형용사하고 부사가 얼마나 다른지를 빨리 깨달으셔야 된다고요. 내려갑시다. Role play 하래요. 우린 잘 안 하는데 영어로 돼 있으니까 봅시다. Welcome to It's Your Step, It's Your Stage. Can you introduce yourself? Introduce가 타동사고요. 주어가 나왔던 게 다시 동일 인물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얘는 yourself 나와야 돼요. You 나오면 틀려요. 이걸 무슨 대명사라고 부르는지 아는 사람? Yourself 같은 걸. 이런 애를 우리는 다시 돌아온다 그래서 재귀 대명사라고 불러요.
주어가 한 일이 주어한테 영향을 미친단 말이야. 너가 소개해 너를. You 쓰면 안 돼요. 너 자신을 이렇게 해야 돼요. Yourself. 빨간색은 중요하다 그랬다. 시험에 나올 수 있다고 얘기했다. Hello, Bob. 아, hello, I'm Bob. 전 밥이에요. 밥만 먹고 살아요. I'm interested in painting. 그림을 좀 그리죠. 이때 painting은 동명사겠죠. 왜 동명사야? 아, 너무 반복하니까 지겨워요. 어, 그래야죠. 접목이니까 명사여야죠. 그림 그리는 것에 흥미가 있어요. Be interested in 얼마나 많이 했니? 너 필기 안 하고 있니? 멍 때리고 있으면 어떡해. What are you going to show us today? 위에 있는 문장이죠. 뭐 보여줄 건데? I know how to draw a face quickly. 얼마나 빨리 그리는지 나는 알지. How to draw는 같은 말이 뭐라고? How I should draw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I can show you easy steps. 쉬운 단계들을 알려줄게. 이거 다 구라뻥 같아 보니까. 높은 음도 그렇고 얼굴 빨리 그리는 것도 다 구라뻥. 거짓말 같아. 생략된 말은 it이나 that이 될 수 있다라고 했고요. 같은 말은 how 예쁘게 쓰죠. How interesting 느낌표. It is가 생략돼 있다. 뭐 이런 거까지. 그 얼마나 재밌는 것인가 이런 거죠. 예. 거기까지 하고요. 빨간색은 주의해서 보세요. T는 아니에요. 근데 여기는 이 문장은 T예요. 이거 시험 보겠다는 얘기예요. 요것도 T 해야 돼요. 참. 전치사들 다 세모 쳤나? 예, 다 했네요. 자, 그렇게 하고 다음 페이지 가보겠습니다.